여러분, 전 세계 어딘가에서 위기가 터졌을 때 미국 대통령이 가장 먼저 묻는 말 혹시 뭔지 아십니까? When word of a crisis breaks out in Washington, it's no accident that the first question many people ask is, Where is the nearest carrier? 처음 들으면 영화 대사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이건 실제 미국 고위 관계자가 했던 말입니다. 그리고 이 짧은 한 문장이 오늘 제가 이야기할 모든 주제의 출발점이 됩니다. 오늘은 바로 현존 최첨단 항공모함 CVN 칠십구, USS John F. Kennedy, 그리고 대한민국이 지금 세계 전략 속에서 어떤 상징이 되고 있는지까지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럼 쌩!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미 해군 제럴드 R 포드급의 두 번째 항공모함입니다. 길이 삼백삼십삼 미터, 폭 팔십 미터, 배수량 십만 톤 이상. 이 정도 크기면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나요? 길이만 놓고 보면 축구장 세 개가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폭은 팔 차선 도로 두 개를 나란히 붙여놓은 수준이고요. 배수량 십만 톤이란 건 코끼리 십오만 마리를 동시에 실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걸 바다 위에 띄워놓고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이미 공학의 경이로움이죠. 승조원 사천육백 명, 항공기 구십 대, 거대한 도시 하나가 물 위를 떠다닌다고 보면 됩니다. 장교부터 갑판병까지 수천 명이 생활하고 정비소, 식당, 체육관, 병원, 심지어 치과까지 있는 진짜 움직이는 군사 도시입니다. 항공기 숫자만 해도 구십 대, 이건 중형 항공단 수준의 전력이죠. 즉 CVN 칠십구는 공군기지를 그대로 바다로 옮겨놓은 겁니다. 이게 바로 움직이는 공군기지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이 항모에는 EMALS, 전자기식 사출기, AGG, 첨단 착함 시스템, AN SPY 식스 능동 위상배열 레이더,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까지 현존하는 항모 중 가장 진보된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CVN 칠십구는 지금도 완성이라는 단어를 붙이기 어렵습니다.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인도 예정이었지만 현재는 최소 이천이십칠 년 삼월 이후로 연기됐습니다. EMALS, 착함 시스템, 전투체계 등 첨단 장비의 결함 해결 지연, 뉴포트 뉴스 조선소의 숙련 인력 부족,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공급망 붕괴, 이 모든 것이 맞물려 작업 속도가 떨어진 겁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죠. 대한민국 세계 최고 조선 기술이 적용됐다면 이런 지연은 없었을 텐데. 실제로 대한민국은 세계 조선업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과 속도를 자랑합니다. 대형 유조선, 엘엔지선, 군함까지 납기, 품질, 기술력 모두 일 위권이죠. 만약 한국 엔지니어들이 CVN 칠십구를 건조했다면 지금쯤 이미 실전 배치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우리의 자부심이자 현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연결점 하나. 최근 자비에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At night from a satellite image, the Republic of Korea looks like an island or like a fixed aircraft carrier floating in the water between Japan and mainland China.
밤에 위성사진으로 보면 대한민국은 마치 섬처럼 아니면 일본과 중국 사이 바다에 떠있는 고정 항공모함처럼 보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동북아시아 전략의 거점 항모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즉, 미국이 Where is the nearest carrier? 라고 물을 때 실제로 가장 가까운 항공모함은 움직이는 CVN 칠십구이 아니라 한반도 그 자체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 항모를 보면 그 존재의 의미가 더 선명해집니다. CVN 칠십구는 움직이는 항모로서 전 세계 어디든 파견돼 미국의 의지를 보여주는 도구이고, 대한민국은 고정 항모로서 동북아의 중심에서 미국과 동맹국들이 발판으로 삼는 전략 거점입니다. 이 항모와 한국을 함께 놓고 보면 미국의 글로벌 전략이 눈에 들어오죠. 이제 CVN 칠십구의 무기 체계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EMALS 전자기식 사출기는 증기식보다 훨씬 부드럽고 정밀하며 고장률이 낮습니다. 기존 증기 사출기보다 공간도 적게 차지하고 에너지 효율도 높아졌습니다. 그 결과 다양한 무게의 항공기를 유연하게 사출할 수 있고 드론이나 무인기 같은 신형 플랫폼에도 유리합니다. Advanced Arresting Gear 신형 착함 시스템은 비행기의 무게, 기후, 속도까지 자동 계산해 최적의 착륙을 돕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조종사의 피로도도 줄고 착함 성공률도 비약적으로 향상됐습니다. 에이엔 SPY 식스 레이더는 수백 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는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입니다. 심지어 스텔스 성능을 가진 표적도 탐지 가능한 수준으로 공중, 수상, 수중 위협을 모두 감시합니다. Phalanx Series, 림 백십육, Sea Sparrow 미사일 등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는 적 미사일, 드론을 수초 만에 요격합니다. 방공망의 마지막 보루이자 실제 전장에서 가장 많이 발사되는 무기들이죠. 그 외에도 함내 자동 방화 시스템, 사이버 공격 대응 에이아이 시스템, 그리고 내부 네트워크에 연결된 수천 개의 센서가 CVN 칠십구를 생명체처럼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공짜일 수는 없습니다. CVN 칠십구 한 척당 건조 비용은 약 백삼십억 달러, 한화로 약 십팔조 원입니다. 대한민국 이천이십오 년 국방 예산이 약 오십구조 원이니 이 한 척이 우리 국방 예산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단 한 척으로 일 년 국방력의 삼분의 일을 소모하는 셈이죠. 이쯤 되면 항모는 무기가 아니라 전략 그 자체라는 말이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The presence of an AircraftCarrier sends a strong message without firing a shot. 항공모함의 존재 자체가 총을 쏘지 않고도 강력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렇다면 이 항모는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까요? CVN 칠십구는 인도 태평양 전략의 최전선에 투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동에서 급변 사태가 일어나면 그곳으로 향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이 원하는 건 총을 쏘지 않고도 상대국을 억제하고 동맹국을 안심시키는 것. 이 항모가 그 임무의 중심에 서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항모가 단순히 크고 비싼 배에 그치지 않는 괴물 항모인 이유가 더 있습니다. 혹시 핵추진 항공모함의 자립성이란 개념 들어보셨나요? 씨브이엔 칠십구는 원자로 이 기를 동력원으로 사용합니다. 이 말은 곧 이십 년 이상 연료 재공급 없이 전 세계 어디든 항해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건 단순한 항해 자유를 넘어 자체 전력망, 자체 해수 담수화 설비, 자체 공기 정화 시스템까지 말 그대로 움직이는 국가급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정도면 바다 위에 떠있는 도시가 아니라 움직이는 하나의 작은 나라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항모의 격납고와 정비창은 구십여 대의 전투기, 조기경보기, 헬기 등을 수리하고 무장하고 재출격시키는 전투 공장 수준입니다. 보통 항공기는 한 번 출격 후 기지로 돌아와야 재무장을 하죠. 하지만 항모 위에서는 전투기들이 쉴 틈 없이 돌아갑니다. 항공무기와 부품은 거대한 엘리베이터로 옮겨지고 자동화된 무장 시스템이 정해진 시간 내에 정확하게 탄약을 재장전합니다. 항공모함의 효율은 단순히 항공기 숫자가 아니라 분당 몇 대를 띄울 수 있느냐에 달려있는데 씨브이엔 칠십구는 바로 이 점에서 game changer입니다. 또한 최신 항모답게 파일럿들이 실제 전투훈련을 할 수 있도록 브이알 기반 시뮬레이션 시스템도 탑재됐습니다. 비행 중 고장, 긴급 착륙, 야간 작전 같은 위험 상황을 가상의 환경에서 연습할 수 있어 실전 대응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놀라운 사실, 씨브이엔 칠십구는 스마트 함정입니다. 선체 전체에 수천 개의 센서가 부착돼 배의 진동, 열, 소음, 전력 흐름을 이십사 시간 감시합니다. 이 모든 데이터를 에이아이 기반 제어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비 시점을 예측하거나 이상 징후를 자동 진단합니다. 말하자면 자기 몸을 스스로 진단하는 항모인 셈이죠. 미래에는 무인기, 드론, 자율무장 체계와의 연동도 예상되며 이 항모는 그 test bed, 시험대이자 실전 플랫폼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항모 하나로 미국은 물리적 군사력은 물론 기술, 경제, 외교, 심리전까지 모두 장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무대의 지정학적 핵심으로 대한민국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 이건 더 이상 비유가 아니라 현실적인 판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많은 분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씨브이엔 칠십팔과 씨브이엔 칠십구 둘 다 제럴드 R 포드급 항모인데 과연 뭐가 다를까요? 겉모습은 비슷해 보여도 내부에는 뚜렷한 진화가 있습니다. 첫째, 전력 분배 시스템의 최적화입니다. 씨브이엔 칠십팔에서는 전자장비의 전력 공급에서 간헐적인 불안정 문제가 보고됐습니다. 씨브이엔 칠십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력 제어 시스템과 배선 구조를 대폭 재설계했죠. 이 덕분에 전자장비의 가동률과 안전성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둘째, 항공작전 효율성의 업그레이드입니다. 씨브이엔 칠십구는 격납고 동선과 무장 시스템의 배치를 현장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적화했습니다. 이전 항모보다 항공기 회전율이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했고 정비 병력의 동선도 십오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즉, 같은 시간에 더 많은 항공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된 거죠. 셋째, 자동화 기술의 적용 범위 확대입니다. 씨브이엔 칠십구는 함내 물류 이동과 탄약 적재, 정비 기록 등 다수의 작업을 자동화 시스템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를 통해 병력의 피로도를 줄이고 오류율을 크게 낮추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사람의 부담을 줄이기 위한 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씨브이엔 칠십팔이 시제품이라면 씨브이엔 칠십구는 검증과 개선을 거친 실전형 모델에 더 가깝습니다. 동일한 플랫폼 위에 한 단계 더 발전한 버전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 여러분은 씨브이엔 칠십구를 통해 군사 기술의 최전선, 세계 전략의 방향성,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할까지 한눈에 꿰뚫어 보셨습니다. 다음엔 더 강력한 무기, 더 놀라운 과학, 더 깊은 전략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heers and stay curious!